안개 지역입니다.
피크닉 왔나 본데. 피크닉 할 데가 없다고. 피크닉. 피크닉 치지.
그 뭐냐 텐트를 해안가에다가 못 치니까 이런 데서 치는 거야.
어, 어, 어.
여기 되게 많아 텐트 치.
차박을 한번 해야 되는데.
수원한테 갖고
어?
애들 네 애들 둘에
뒤로 눕혀지잖아. 그러니까.
차에 두 명 자고 밖에서 두 명 자는 거지.
해도 될 것 같긴 한데.
하려면 여기 그 뭐냐 레일바이크 있는데 거기 있어.
음,
아니면 그 말시악인가? 거기 가는 길에 거기 또 텐트 치고 하면 되고
음, 음.
거기서 차박하면 되지.
주변에 많더만.
여기 차박하는 데 많아.
어,
외지에서 일부러
어.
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좋은 데 살고 있어. <laughs>
좋은 데 살고 있는데 일할 데가 마땅치가 않아.
시속 60km 구간입니다.
섬이라 사는 거는 괜찮은 데 사는 거야.
그치?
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시속 60km 구간입니다.
여긴 뭐 공항 아니면 뭐 진도를 아무것도 없지. 근데 공항이 지금 그 모양이지.
CC입니다.
보니까 씨 미용실 손님 중에도 아시아나 다니는데 그만두고 라이더 한대잖아.
다이?
라이더.
아 라이더.
어.
하여튼 지금 아시아에 망해야.
아시아고 뭐고 뭐 씨야 지금 공항 뭐 개판이니까 지금 공항공사나 이런 그 저기 뭐야 공기업 애들 그런 애들 말고는 뭐
응.
전방에 급커브
그
걔네
구간입니다.
비노동자들은 다
걔네들이야 뭐 공항공사 이런 애들은 어차피 공기업이다 보니까 뭐 공항이 잘 되든 안 되든 그냥 기본적으로 나오잖아. 근데 이제 아무리 대기업이라고 해도 씨 비행기가 뭐 뜨질 않는데 걔는 어떻게 망하는 거지. 그래서 아시아나도 지금 완전 개판 엉망이고 인수도 안 됐지. 아시아나도 옛날 아시아나지.
멀쩡한 게 대한항공 하나밖에 없는 거야.
약 500m 전방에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대한항공도 지금 좀 편찮긴 한데
그나마 난 가.
대한항공도 씨알 지들끼리 지금 저것 때문에 조금 지나가긴 뭐 뭐야 지네들 가족끼리 또
약 300m 전방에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아,
그거 때문에 말아먹은 거 아니야? 대한항공도 이미지 다 깎아먹고 병신. 아유.
땅콩?
어, 땅콩부터 시작해서 갑질도 다 하고 그리고 최근에 또 그 저기 뭐야 한진 걔 누구야 칼 사장 남자 걔하고 또 첫째인가?
응,
여자애 그 걔하고 또 문제 있었잖아.
응.
이래저래 뭐 씨, 그런 걸로 다 깎아먹는 거지 뭐. 이미지 다 올려놨던 거 다 깎아먹는 거. 대한항공은 옛날 대한항공. 야, 그러고 보니까 참 한진도 씨, 대한항공 이 뭐야 대한항공 이쪽도 막 이것저것 막 터지기 시작하더니 그 총수 죽어버리니까 쏙 들어가 버렸네. 걔 이름 뭐야?
커피가?
어?
누가?
조.
아, 이름?
어. 아무튼 걔 그 사람 죽고 나니까 아무 얘기도 없이 쏙 들어갔잖아.
아, 어.
분쟁 엄청 있었잖아요. 뭐 이래저래 거기에 문제도 많고 뭐 그 대한항공 뭐 기장 애들하고 뭐 저기 뭐야 대한항공에서 일하는 애들끼리 막.